이게 뭔데? 아, 하이볼 2잔 추가. 우와! 에? <laughs> 네? <laughs> 야, 말이 돼? 왔다! 떴습니다! 손흥민 선발 복귀! 손흥민 나옵니다, 여러분. 손흥민 나옵니다. 저 선발 라인업입니다. 야, 메디슨 선발 밀렸어. 와, 여러분 메디슨 선발 밀렸어요. 어머나? 괜찮겠지? 좀 승리 좀 해보자 오늘. 예, yeah, 오늘 진짜 빌라 너희 조심해. 간다. 빌라 잡아야지. 자, 손흥민의 크로스가 꺾였는데 들어갔어요. 포로! 와, 야, 달에서 떡 찍고 있는 네, 토끼가 맞을 뻔했던 말도 안 되는 슈팅. 하늘로 날아갑니다. 벤탕이 와, 씨, 뭐죠? 네, 토트넘 <laughs> 우주항공학과 같은데요. 로켓가 자꾸 날아갑니다. 야, 공이 자꾸 화면 밖으로 나가. 뭐야 이게? <laughs> 아, 손흥민, 에 referee. 와우, 손흥민 가벼운데요? 야, 쉬고 나온 손흥민. 체지방을 뺀 손흥민은 다르다. 오! 와! 아, 또 세트피스야. 와. 자, 먼저 선취점을 가져가는 아스톤빌라. 로저스의 선취점으로 토트넘은 1대0으로 지금 밀려나게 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어쨌든 뭐 오늘 빌라한테 무실점할 생각은 아니었잖아. 손흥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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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흥민. 야! 아, 근데 캐시 봐봐. 방금처럼 캐시가 늦으면은 저렇게 발 뻗는다니까. 진짜로 PK 한번 나올 수 있는데. 아, 뭐야, 벌써 전반 끝났어. 야, 전반 종료. 아, 여러분 전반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토트넘이 지금 너무 안 풀리는데. 지금 뭔가 뭘 해보질 못하고 이 45분이 그냥 지나가 버린 느낌이라. 그치, 영양가가 없어. 뭔가 공격이 불량식품이야. 영양소가 많이 안 들어가 있는 거 먹은 느낌이에요. 존나 맛있긴 하지. 근데 경기는 재밌었어. 와, 나 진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너무 많아요. 나 너무 아쉽네요. 아니야, 그래도 어떻게 여러분, 가야지. 뭐 벌써 질 것 같다는 아니에요. 질 것 같다는 진짜 아니야. 왜냐면 몰라 여러분. 질지 이길지 모르는 거야 그거는. 믿어보자. 후반 한번 보자 여러분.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왔어요! 손흥민의 완벽한 크로스, 존슨의 발에 걸립니다. 이러니까 존슨을 뺄 수 없습니다. 토트넘 3분 만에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환상적인 어시스트의 손흥민. 이렇게 경기는 1대1로 갑니다. 그렇지!
완벽한 크로스. 와, 내 크로스가 너무 좋았다. 자, 우도이 갑니다. 우도이 갑니다. 캐시 상대로 계속 밀고 들어가도 괜찮아요. 밀고 들어가도 괜찮아요. 왔어요. 솔랑케 터치하고 슈팅. 와, 와, 이거는 에밀신의 정말 좋은 선방. 솔랑케가 좁은 곳에서 터치 후에 슈팅까지 전환을 했는데 에밀신이 귀신같이 반응을 합니다. 야, 이거 진짜 막기 어려운 거였는데. 누구 빼냐 지금? 손흥민을 빼요? 손흥민도 나 빼는 거야? 손흥민을 왜 빼죠? 부상 그거 방지 차원밖에 없잖아. 예, 그건 근데 그걸 것 같아요, 여러분. 어쨌든 지금 손흥민은 빠지게 됐고 히샬리송이 들어가면서 왼쪽 윙에 히샬리송이 들어갔습니다. 윙샬리송이 돌아왔어요. 와, 손흥민 뺀 거에 화났어요. 아니 근데 분위기 올라왔고 손흥민이 어시스트까지 만들었는데 왜 빼는 거야? 로메로 교체 해달라고 해요. 와, 이러면 벤 데이비스가 나와야 됩니다. 아, 지금 로메로가 발 쪽에서 무슨 통증을 느꼈어요. 야, 로메로가 아니 손흥민 빠지고 로메로까지 빠집니다. 오, 왔어요. 솔랑케! 와, 우와, 된 거 아니야? 된 거 아니에요? 와, <laughs> 이게 어떻게 됐어요? 야, 감독님 모든 게 계획이 돼 있었군요. 와, 이거 빠져나가는 거 예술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솔랑케 완벽한 피니시. 야, 이렇게 되면은 에밀신이 무너집니다. 솔랑케 피니시 뭐예요 이거? 와, 이게 뭔데? 아, 하이볼 2잔 추가. 야, 옵사이드도 아니네. 와, 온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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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사이드요. 완전 온사이드입니다. 오케이, 간다, 간다. 히샬리송. 오, 와! 솔랑케! 솔랑케가 두 번째 골! 경기는 3대1. 완벽하게 토트넘이 빌라를 침몰시키기 일보 직전에 있습니다. 야, 이 경기가 이렇게 됩니다. 또 여러분, 축구가 이렇게 재밌어요. 야, 축구 재밌다. <laughs> 오늘만 봐드리겠습니다. 다음부터 조심합시다. 아, 히샬리송 햄스트링 올라온 것 같아요. 뭐 올라왔어 얘 지금. 아, 또 다쳤어. 아, 햄스트링이에요 히샬리송. 아니 히샬리송, 야, 얘 진짜 어떡하냐. 얘 또 부상이야? 와, 10분 주네요. 아, 근데 많이 나올 것 같기는 했어. 인정하는 게 부상이 너무 많았어요 오늘. 추가 시간 10분입니다. 10분. 파울인가? 야, 여기 누가 차냐? 야, 툭 넘기면 돼. 툭 넘기면은, 야, 이거 진짜 툭, 메디슨 진짜 오랜만이야. 프리킥으로 하나 끝내면은 끝이다. 우와! 어? 왜? <laughs> 네? <laughs> 야, 말이 돼? 와, 야, 이거 툭, 진짜 툭 넘겼어요. 와, 메디슨까지 오늘 선발 라인업에 밀려있던 서러움을 다 풉니다. 아니, 뭐야, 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뭔 내 골을 넣어. 야, 이거 점수 맞춘 사람이 어디 있어? 와, 근데 너무 잘 찼다. 와, 100점 만점에 100점이네요. 자, 경기 종료!
<laughs> 토트넘 빌라를 4-1로 잡습니다. 완벽한 승리. 뒤도 돌아보지 않고 완벽한 승리를 거두는 토트넘. 후반전에서만 토트넘이 4골을 기록하면서 정말 완벽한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아니 지금 전반전 때만 해도 아우 답답해, 이래서 한 골은 넣을 수 있겠어? 이런 얘기들이 진짜 많이 나왔는데 아, 한 골은 못 넣어요. 아 죄송합니다. 한 골은 못 넣습니다. 4골 넣겠습니다 하면서 지금 토트넘이 4골을 쑤셔 넣었습니다. 빌라가 이번 시즌에 2골보다 먹힌 적이 없대요. 근데 오늘 4골을 넣었습니다, 토트넘이. 아 이게 지금 손흥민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부상 차원에서 교체한 것 같고, 손흥민도 되게 벤치에 들어가서 정말 근래에 보지 못했던 정말 아쉬운 듯한 막 이런 표정 나와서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막 채팅창에서도 오늘 경기 두고 보자 포스텍, 너 오늘 경기 결과 어떻게 되나 보자 이러고 있던 여러분, 당신들 그리고 저를 포함한 나까지 모두가 함박 웃음을 짓고 있습니다. <laughs> 아 감독님 이래서였군요. 아 이유가 있으셨군요. 토트넘은 지금 뭐 로메로 부상이라는 참 안타까운 일, 히샬리송이 부상이라는 참 정말로 더 아까운 일들이 일어나기는 했지만 그래도 경기 결과는 가져가면서 토트넘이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타는데 성공을 합니다. 근데 내가 늘 말하지만 이러고 나서는 뭐가 걱정인 줄 알아? 이러고 나서 입스위치한테 질 것 같아. 나는 이게 걱정이다 이 말이야. 아이고 요새 좀 힘드시다면서요. 저희가 이번에 승점이 들어와서 이번에 3점 드릴게요. 이러는 거 계속 반복하니까 제발 좀 이제 이거 흐름 좀 잘 이어가서 성적 좀 분위기 좀 타보자고 좀 제발. 아 다행이다. 아 진짜 행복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축구 볼맛 난다. 야 4-1. 여러분 솔직히 포스텍 갓 아닙니까? <laughs> 포갓 인정입니까? 네.